안녕하세요. 박담이입니다. 저 8마리 병아리 하고요. 지금 남아있는 알 2개 밤새 기다렸는데 지금 또 알람이 울리고 깨어날 생각을 안 하네요. 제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혹시 무정란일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병아리가 알이 이렇게 꼼짝도 안 해요. 지금 그래서 제가 검란을 안 했거든요. 검란을 안 했기 때문에 한번 좀 깨트려 줘 볼게요. 익었나 봐요, 계란이. 아, 있어요. 있어요. 더 기다려 볼게요. 지금 22일 차거든요. 더 기다려 볼게요. 아, 있어요. 더 기다릴게요. 좀 터져봤습니다.
지금 온도가 떨어져서요. 온도 올려줘야 되고요. 습도 70% 맞춰줘야 됩니다. 지금 인공 부화 중입니다. 인공 부화 중인데요. 8마리는 무사히 차례대로 시간 간격을 두고서 이렇게 태어났어요. 그런데 알이 2개가 남았거든요. 지금 22일차 기다렸는데 안 나왔고요. 혹시 무정란인가 하고 보고 좀 알을 깨트려 줬어요. 껍데기를 좀 깨트려 줬는데 속에 무정란은 아니고요. 안에 있어요. 좀 더 기다려 볼게요. 껍질을 조금씩 인공적으로 터뜨려 줬습니다. 지금 온도가 내려가서 온도 올려줄게요. 온도가 37에서 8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. 습도는 충분합니다. 지금 오늘 하루, 아니 알이 지금 들은 게 확실하니까요. 기다려 볼게요. 첫째, 항문장애 첫째, 오늘 병원 가보겠습니다. 발이 차네요. 차고요. 지금 이렇게 항문이 이렇게 돌출된 것 같아요. 오늘 병원 가볼게요. 눈을 떴었는데 지금 눈을 감은 것인지 눈을 못 뜨는지 병원 가볼게요.
다시 결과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